여러분, 경북 구미에 사는 당시 24살의 송씨라는 한 남성분이 있습니다. 이 남성은요, 전직 이제 킥복싱 이제 선수 생활을 했던, 운동을 했던 남자였어요. 그랬다 보니까 체격도 되게 건장했고 몸도 되게 좋았겠죠. 이 송씨는요, 당시에 자신보다 3살이 더 많았던 연상, 27살의 조씨 여성을 만나 사귀게 됩니다. 활활 타오르는 장작 같았던 이 두 사람의 만남은요, 생각처럼 그렇게 오래 가지는 못했어요. 이 송씨에게 이 조씨라는 여성은요, 그냥 징검다리에 놓인 하나의 돌덩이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송씨가 그렇게 좋아하진 않았던 거예요. 이 여자랑 헤어진다고 해서 굳이 내가 마음 아파하고 그런 것도 없었습니다. 그렇게 조씨와 헤어진 후 얼마 안 가서 바로 이 송씨는 또 다른 연상여인 당시 32살의 김씨 여성을 만나서 새로운 연애를 시작하게 됩니다. 그렇다 보니까 전 여친 입장에서는 화가 난 거예요. 아니, 나랑 헤어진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다른 여친을 만나고 다녀? 이거 뭐 나 만나면서 양다리 걸치고 다닌 거 아니야? 아니, 나는 이렇게 힘들어 죽겠는데 쟤는 별로 힘들지도 않나 봐. 막 여러 가지 생각이 들면서 배신감까지 느끼게 된 거예요. 내가 마치 이 남자의 장난감이 됐던 듯한 느낌? 나 혼자만 진심이었던 느낌? 조씨 여성은요, 김씨와 송씨 이 두 사람의 관계에 고춧가루를 뿌리고 싶었습니다. 둘이 깨지길 바랬어요. 네가 나랑 헤어지고 잘 될 것 같아? 그래서 이 조씨 여성은요, 자신의 SNS나 이런 곳에다가 어린 송씨가 8살이나 많은 여자랑 사귄다 라고 올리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의 주변 사람들한테도 이 송씨에 대해서 좋지 않게 얘기를 하고 다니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한 연인이 헤어졌는데 그 끝은 그렇게 좋진 않았던 거죠. 그리고 더 그랬던 이유가 이 송씨의 애인 김씨를 소개시켜준 사람이 이 전 여친 조씨였대요. 언니, 내 남자친구야 하면서 자기 친한 언니였던 김씨한테 자기 남자친구였던 송씨를 소개시켜줬었고, 자기야, 나랑 제일 친한 언니 김씨야 하면서 남친 송씨한테 김씨 언니를 소개시켜줬었는데, 웬걸 내 친한 언니랑 내 남자친구랑 둘이 바람나갖고 둘이 사귀어버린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조씨 입장에서 얼마나 열이 뻗치는 상황입니까? 솔직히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더더욱 이간질같이 막 했던 거예요. 어떻게 니둘이 그렇게 다 헤쳐먹을 수가 있냐. 나만 바보 된 거 아니냐.
그렇다 보니 반대편 입장인 송씨, 자기 딴에는 또 얼마나 짜증이 났겠습니까? 자기 딴에는. 이미 헤어진 연인이 자신에 대해서 이상하게 얘기를 하고 다니니까 이 송씨는 조씨가 미웠어요. 도대체 쟤 왜 저러는 거야? 그래도 잠시나마 좋아했던 사이였는데 자신을 험담하고 다니니까 화가 났던 거죠. 이렇게 한때의 연인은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너고 말았습니다. 흔히 말로 둘이 아닌 셋이 서로 원수가 돼버린 거예요. 남보다도 못한 사이. 이 송씨는요, 전 여친 조씨를 생각하면 열불이 나고 우라통이 터졌습니다. 이대로 가만히 두면 안 된다라고 판단이 됐어요. 계속 이상한 얘기를 하고 다니고 그러다 보니까 당시 여자친구였던 이 김씨도요, 송씨한테 불만을 토로하기 시작한 거예요. 아니 자기야, 쟤랑 깨끗하게 끝낸 거 맞아? 쟤 왜 저래? 이에 2015년 6월 23일 안 되겠다고 생각한 이 송씨는요, 경북 구미시 오태동의 한 원룸으로 얘기 좀 하자고 이 조씨를 불러내게 됩니다. 그리고 오후 6시쯤에 이 조씨가 송씨의 원룸을 방문하게 돼요. 이때 그 원룸 안에는요, 송씨와 여자친구 김씨가 함께 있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때 분위기 좋았겠습니까? 현재 여친, 전 여친, 그리고 한 남자, 이 세 명이서 대면을 하게 된 건데 생각만 해도 어우 식은땀이 다 나요. 당연히 당시 분위기 최악이었습니다. 솔직히 분위기도 최악인데요. 그 작은 원룸에 나랑 그리고 송씨, 김씨 셋이 있어요. 문은 다 닫혀있고 사실상 이 조씨 입장에서는요, 감금이 되어 있었던 거나 다름없었던 거예요. 얼마나 불안했겠습니까, 솔직히. 이 상황에서 현 여자친구였던 이 김씨, 당장이라도 이 조씨의 머리 끄댕이를 잡아 끌 듯한 표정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친했던 언니죠, 김씨. 이에 김씨는요, 조씨를 보자마자 뺨을 그냥 두어 대 정도 내려쳤어요. 이런 갑작스러운 상황에 당황한 이 조씨는요, 너 지금 나 때린 거야? 그래, 내가 너네 둘 가만 안 둬 하면서 핸드폰을 꺼내 들었습니다. 신고하려고. 그래, 갈 때까지 가보자. 니네들 나 때렸다 이거지? 다 죽었어 이것들. 여자 둘이서 갑자기 이런 싸움이 벌어지니까 가운데 있던 남자 송씨가 나섰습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렸지만 이 송씨 전직 킥복싱 선수였거든요. 이 송씨가 야! 하면서 조씨의 핸드폰을 딱 빼앗더니 킥복싱 선수들 사이에서도 상당히 위험하다고 알려져 있는 킥복싱 기술인 옆에 니킥을, 그러니까 무릎으로 전 여친 조씨의 얼굴을 그대로 가격 갖다 쳐버린 거예요. 야! 하면서.
아니, 운동을 한 사람들이 주먹을 쓰거나 몸을 쓰게 되면 그거는 살인 무기거든요. 그래서 죄도 더 무겁게 받게 됩니다. 이때 송씨, 자신의 살인 무기, 몸을 쓴 거예요. 여자한테. 전 남자친구 송씨의 니킥을 얼굴에 그대로 맞은 이 조씨는요, 바닥으로 나가 떨어졌습니다. 상당한 충격을 받은 조씨는 머리를 막 감싸쥐면서 고통스러운 그런 신음소리를 냈어요. 아! 이러면서. 그리고 머리에는 피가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조씨의 상태에서도요, 이미 이성을 잃어버린 이 송씨는 그대로 쓰러져 있는 조씨를 향해서 무자비하게 주먹과 발로 내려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이때 김씨 함께 폭행을 했습니다. 마치 킥복싱 링 위에서 남자 대 남자로 때리듯이 둘이 같이 그렇게 한 여자를 때린 거예요. 두 사람의 무차별 공격에 여자였던 송씨 어떻게 저항을 해요? 힘 자체부터도 다른데. 전문적인 격투기 훈련을 받았던 이 송씨의 몸놀림에는요, 살기가 한가득 있었습니다. 이에 목숨의 위험까지 느낀 이 조씨는요, 살려달라고 빌기 시작했어요. 아, 그만하라고, 그만 때리라고, 제발 살려달라고, 나 죽을 것 같다고. 그때 이미 조씨의 상태는요, 말도 안 되는 이런 폭행에 눈과 그리고 코 부위가 부어 올라가지고요, 눈도 제대로 못 뜨고 있었고요, 말도 제대로 못하는 상황이었어요. 딱 봐도 심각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도요, 송씨와 김씨의 폭행은 무려 1시간 이상이나 계속됐어요. 결국 조씨는 피투성이가 된 채로 의식을 잃고 바닥에 쓰러졌습니다. 그리고는 아무런 움직임을 보이지 않았어요. 그러니 그때서야 뭔가 아차 싶었던 건지 송씨의 폭행도 멈췄습니다. 송씨와 김씨는 당황했겠죠. 조씨를 흔들어도 보고 불러도 봤어요. 그런데도 움직임이 없으니까. 뭐야, 죽은 거 아니야? 죽었으면 어떡해. 그렇게 둘은 한동안 원룸에 머문 뒤에 이 두 사람이 어떻게 했냐. 그냥 그렇게 조씨를 그 방에 남겨두고 두 사람만 밖으로 나와버렸습니다. 그냥 두고 간 거예요. 밥이나 먹으러 가자. 방치한 거죠. 그리고 그 때문에 3시간 정도 홀로 그 작은 원룸에 있었던 조씨는요, 방치되어 있다가 이웃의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에 의해서 발견됐고 결론적으로 사망하셨어요. 이게요, 다 친한 사이였고 사랑했던 사이이고 했는데 한때 연인, 한때 친한 언니 사이, 그런 사람들이 이렇게 만든 거예요.
경찰은요, 바로 송 씨와 김 씨를 유력한 용의자로 특정하고 추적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새벽 공원에서 배회하고 있었던 두 사람을 체포했어요. 이 조 씨의 사망 사인은요, 뇌진탕이었습니다. 그리고 시신을 딱 확인했을 때 이 조 씨의 온몸이요, 멍투성이었대요. 성한 데가 한 군데도 없어. 정말 무자비하게 맞은 거예요. 뇌출혈에 두부 손상에 갈비뼈 다 부러져 있고, 검찰은요, 바로 이 송 씨를 살인 혐의로, 그리고 여자친구였던 김 씨를 상해치사 혐의로 각각 기소했습니다. 검찰 측에서는 몸 자체가 흉기라고 볼 수 있는 킥복싱 선수 출신인 이 송 씨가 피해자 조 씨를 샌드백처럼 마구 때렸다. 이거는 죽으라고 때린 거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 송 씨는요, 검찰 조사에서 사망한 조 씨를 때릴 때 솔직히 그때는 주먹이랑 발로 얼굴을 때리면 죽을 수도 있겠다 생각했습니다. 그런데요, 죽어도 상관없어 라고도 생각을 했어요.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조 씨 얼굴을 보기만 해도 화가 나는 마음이 막 치밀어 올랐다고. 진짜 죽여버리고 싶었다고. 아, 이렇게 치면 죽을 수도 있겠다. 아, 근데 죽어도 상관없어. 그런데 기소가 된 이후에 재판할 때는요, 반대로 살인의 고의가 없었다고, 죽을지 몰랐다고 번복을 했었다 하더라고요. 결론적으로 이 재판부에서는요, 송 씨한테 징역 15년, 그리고 여친이었던 김 씨에게는 징역 3년을 선고했습니다. 재판부는 살인의 의도가 없었다 하더라도 무차별 폭행을 당한 피해자가 넘어지면서 머리가 찢어졌고, 그로 인해서 많은 피를 흘리고 있는 상태에서도 무자비하게 목과 배를 밟고 막 주먹으로 때리는 등 무려 4시간 동안 폭행을 계속하고 그 뒤에 병원으로 데려간다든지 뭐 그런 조치도 없이 그냥 그 방에 홀로 방치를 해둔 건, 이건 누가 봐도 미필적 고의에 의한 살인으로 볼 수 있다라고 재판부에선 얘기를 했습니다. 송 씨와 김 씨, 이 두 사람은요, 모두 폭행을 해가지고 사람을 죽게 만든 장본인들이에요. 하지만 두 사람의 형량은요, 15년과 3년 차이가 심합니다. 그 이유는요, 일단 김 씨는 송 씨에 비해서 폭행이 심하지 않았고 이 조 씨 사망에 김 씨의 폭행이 결정적인 요인이 아니다라고 봤기 때문에 상해치사죄가 적용이 된 거라고 하더라고요. 온몸이 살인 무기라고 봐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온몸이 고도로 단련되어 있었던 이 송 씨가 평범한 여성이었던 이 조 씨를 살해하는 거, 그거는 그닥 어려운 일은 아니었을 거예요. 그리고 사건 현장은 앞서 말씀드렸지만 거의 밀실이었습니다. 밀실. 다 닫혀있고 딱 3명만 있었어요. 이 조 씨가 도움을 청할 곳은 없었습니다. 이 원룸에서 조 씨가 탈출할 방법 또한 없었다라는 거예요.
한때 사랑했던 연인, 한때 친했던 언니와 동생 사이가 이렇게까지 망가질 수 있다는 게, 이렇게까지 잔혹해질 수 있다는 게, 그것도 결론적으로는 남자 때문인 거잖아요. 이성 때문에 이 지경까지 한 사람을 죽음으로까지 몰아가 버린 거죠. 늘 하는 얘기지만 사람이 제일 정말 무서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2015년에 일어났었던 한 살인사건에 대한 이야기를 가지고 왔습니다.